네잘 주무셨습니까? <laughs> 여기 저는 스카이워크에서 또 아침을 맞습니다 어 바람이 약간 있고요어뭐 춥진 않지만 좀 스산한 날씨입니다 네뭐비 예보는 없을 것 같고요 오늘 어, 정선의 그 유명한 오일장이 열리는 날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그 오일장을 옛날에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만 어, 구경을 좀 해오려고 합니다. 아, 구경이죠. 뭐, 뭐 장볼 거 있겠어요. <laughs> 예, 이렇게 저렇게 영상에 좀 담을 수 있으면 한번 담아보려고 해요. 예, 뭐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일장 유명하잖아요. 예, 장날의 모습, 시골 장날의 모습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예. <laughs> 네, 정선읍에 그 오일장을 좀 보고 정선 면옥에 가서 장칼국수 맛있게 먹고 어, 지금 백운산 방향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어, 거기 그 백운산 건너편 쪽에 나리소 전망대가 있는데요. 어, 거기 가면 또그 한반도 지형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를 좀 가서 영상을 좀 찍고 어 이제 백운산이 내일 오를 수 있는지 아 내일은 또 비가 온다고 하니까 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어, 나리소 전망대 가서 오늘 아그 어, 부근에서 어디 잘 겁니다. 에, 자고 내일 일은 내일 생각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보이는 게 스카이워크입니다. 스카이워크에서 하강. 걸음을 멈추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경치 좋은 곳을 그냥 지나가기가 아까워서요. 자, 봅시다. <laughs> 와, 이 동강 보십시오. 저기 보이네요. 아, <laughs> 아 스카이워크 저기 보이네요. 어. 네, 아, 네네네. 아이고, 좋다. <laughs> 아, 좋습니다. 네, 여기가 가수리 마을이라는데요. 어 멋집니다. 이 나무가 정말 오래된 건데요. 와. 아, 가수 분교라고 학교네요. 네. <laughs> 난또 휴게수라고 해서. 여기 휴게수가 있나 했더니 학교예요, 학교. 정선이 참 오지는 오지네요. 아유. 어, 높은 산, 계곡계곡에, 동강을 끼고, 이렇게 저렇게 골짜기들이, 아, 끝도 없이 새 끝도 없이 새참 아, 참. 아, <laughs> 나리소 전망대에 왔습니다. 포항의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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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백운산 같은데요. 공강의 아, 네. 아. 아름다운 모습. 네. 아, 나리소 전망대가 여기 따로. 네. 네. 예한 10분 가면 된답니다. 예. 저 밑에 동강이 지금 보이고요. 저기에 백운산 보이고 이제 여기 예. 나리서 전망대를 가는 길이 한 10분 정도 올라가면 저 봉우리 가아요아이거 네. 정말 멋있습니다. 아 자, 여기 올라서는데 계단으로 되어 있어요. 아. 아, 딱 상황이 봐야겠다. 아, 이거. 하하. 여기입니다. 와. 야, 진짜 <laughs> 한반도 지형 같네요. <laughs> 아, 여기서는 좀 낮게 보여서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어, 한반도 지형의 모습이 있습니다. 아저 대군산이죠. 하하하. 하아. 하아. 정... 아유, 참 네, 저기, 어, 백운산을 올라가야 되는데, 어, 이제 오늘은 틀렸고, 내일, 비가, 예보가 있어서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내일 비만 안 오면 무조건 가고, 어, 비 오면, 습니다 다른 데로 이동. <laughs> 어차피 지금 이쪽 지역이 그 산불 방지로 인해서 어, 전면 통제가 돼 있어요. 지금 막 어, 어제 정선에도 불이 났고 또 여기저기 막 산불이 지금 나는 어떤 그런 추세라 아무래도 산에 가는 것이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어, 특히 이쪽 산들은 뭐 이제 국립공원이나 이런 데는 관리가 잘 되고 있으니까. 어뭐 이렇게 좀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끔 해주는데 아 이런 지방 산들은 아 특히 이런 오지 산들은 참 관리가 어렵겠죠예 그래서 아무래도 그런 걸 지켜주는 것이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내일 상황을 봐서 이 백운산은 아, 찍을 건지 말 건지는 아, 결정을 하겠습니다. 예. <laughs> 꼭대기에 캠핑장이 있다고 해서 카페도 있고요. 그래서 꼬불꼬불꼬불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와 진짜 꼬불꼬불인데요. 뭐야? 어, 이 이 백운산 맞은편에 어 자연휴양림 캠핑장이 있어요. 꼬불꼬불 꼬불 막 올라오는데, 와, 엄청 높은데 보세요. 저 높은 산이 백운산이거든요. 저 앞에 나리소 전망대 있고, 저 동강이요. 와, 멋지다. 이 높은 곳에 와, 정말 대단하네요. 어떻게 여기다가 캠핑장을 할 생각을 했을까? 야 멋집니다. 네, 여기가 정선군에서 운영하는 캠핑장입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는다면 이렇게 높은 곳에 도로를 내고 캠핑장을 설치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죠? 아, 너무 멋집니다. 취사장입니다. 수도 시설 있고요. 어, 화장실 잘돼 아, 네, 있습니다. 네, 위에 오니까 이부스가 많네요. 네. 이렇게 부스가 있고요. 저기 아, 위에도 있고요.